안녕하세요. 가상화폐를 추종하는 자 가추자입니다. 오늘은 RLUSD에서 알아보겠습니다. RLUSD란 리플 USD, 리플 USD를 줄임말로 최근 등장한 혁신적인 스테이블 코인으로 특정 자산의 가치에 고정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코인은 사용자에게 디지털 자산의 안정성을 제공하면서도 블록체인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돕습니다. 특히 RLUSD는 주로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투명성과 안정성을 강조하여 설계되었습니다. 또한 빠른 거래 처리와 낮은 수수료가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처럼 RLUSD는 기존 스테이블 코인들과 유사하지만 독특한 기능과 생태계를 갖추고 있어 많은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. RLUSD는 전통 금융시장의 변동성과 블록체인 기술의 필요성 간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 탄생했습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스테이블 코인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이러한 디지털 자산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그 결과 RLUSD는 단순한 거래 수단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나타났습니다. 즉, RLUSD는 안정성을 제공하는 동시에 스마트 계약과 분산 금융 DeFi 플랫폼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. 이러한 배경 속에서 RLUSD는 특히 금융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장점을 가집니다. 더불어 RLUSD는 스마트 계약 기능을 지원하여 자동화된 거래 및 다양한 금융 서비스와의 통합이 용이합니다. 이러한 특성들은 RLUSD가 디지털 자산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